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자, 내일이면 사월인데요. 오늘은 사월의 청약을 기다리고 있는 아홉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사월은 삼 주차부터 청약이 시작되는데요. 이십사 년 실적을 확정하고 감사보고서를 증권신고서에 반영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사월 중순부터 청약을 시작하게 되고요. 사월 삼 주차에 세 종목, 그리고 사 주차에는 다섯 종목, 그리고 오 주차에 한 종목 합쳐서 아홉 종목이 청약을 기다리고 있고요. 그리고 오 주차에 청약하는 달바글로벌은 코스피로 상장하게 되고 나머지 여덟 종목은 코스닥 시장으로 상장하는 종목입니다. 자, 그럼 일주일 단위로 정리를 해볼 텐데 먼저 삼 주차부터 보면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세 종목이 연달아서 청약을 진행하게 되고 다만 이뮨온시아나 신한스팩 십육 호는 아직 증권신고서를 정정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증권신고서가 정정이 되고 일정을 오월로 넘어갈 가능성도 어느 정도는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첫 번째 종목인 이뮨온시아부터 한 종목씩 체크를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유한양행의 자회사이더라고요. 면역 항암제 계통의 신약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던데 주요 파이프라인을 보니까 임상 이상 단계에서 상장을 추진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코스닥에 상장을 추진하는 바이오 기업들과 비슷한 연구 속도를 보여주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었고, 그리고 이 종목 또한 미래 예상 실적을 기반으로 공모가를 산정했거든요. 상단 공모가 삼천육백 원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약 이천육백억 원으로 value가 책정이 되어 있고, 유통물량 비중은 이십구 점 사 퍼센트로 유통물량은 일반적인 수준이고요. 그리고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에서 담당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신한스팩 십육 호입니다. 이번 달에 유일하게 청약하는 스팩인데요. 삼월에 상장했던 하나스팩은 시세를 거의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종목은 어떨지 모르겠고요. 그리고 신한스팩은 오백만 주로 백억 원을 모집하는 중형 사이즈 스팩이고 주관사는 신한투자증권에서 담당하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삼 주차의 마지막 종목은 세크입니다. 삼월에서 넘어온 종목이거든요. 사월 삼 주차에 청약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생각이 되고, 그리고 이 종목은 엑스레이를 활용한 검사 장비를 만들고 있는데요. 반도체나 이차전지 기업들에게 주로 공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 흑자가 나오기는 했지만 미래 실적으로 공모가를 산정을 했거든요. 이십사 년 실적 기준으로 피이알은 약 육십삼 배로 상장을 하게 되는데, 그러므로 상단 공모 가격으로 책정되기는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 생각도 되는데, 여하튼 수요 예측이 어떨지 지켜보도록 하고요. 상단 가격 만 오천 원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약 천삼백억 원으로 상장할 예정이고요. 유통물량 비중이 삼십육 점 팔 퍼센트로 유통물량이 조금 많더라고요. 그래서 유통물량도 약간 부담스럽게 생각이 되는데, 여하튼 주관사는 신영증권에서 담당하는 종목입니다.
자, 이제 사월 사 주차인데요. 사 주차에는 가장 많은 다섯 종목이 청약을 기다리고 있는데 다섯 종목 중에 네 종목이 증권신고서가 이미 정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일정이 이대로 청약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첫 번째 종목인 바이오비쥬부터 한 종목씩 체크를 하겠습니다. 바이오비쥬는 필러 같은 미용 성형약품을 공급하는 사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올해 이런 사업으로 동방메디컬이 상장을 했었는데 여하튼 이쪽 분야가 최근에 돈을 잘 벌고 있거든요. 상장을 추진하고 있는 회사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상단 공모가 구천백 원 기준으로 피이알은 약 십칠 배로 value가 책정이 되어 있고요. 시가총액은 약 천삼백칠십억 원으로 상장을 추진하고 있던데 value가 무난하게 잡힌 것 같거든요. 수요 예측은 양호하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리고 유통물량도 약 이십팔 퍼센트 정도이니까 부담스럽지는 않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주관사는 대신증권에서 단독으로 주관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로킷 헬스케어라는 종목인데요. 쓰리디 바이오 프린터를 만드는 기업이고 이 프린터로 환자의 장기 일부를 인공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현재도 상용화는 되어 있지만 현재보다 앞으로가 조금 더 기대가 되는 분야가 아닐까 생각하는데, 그렇지만 이 종목도 가능성만 가지고 코스닥 시장에 대비를 합니다. 미래 실적 기반으로 공모 가격이 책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유통물량 비중이 약 삼십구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유통물량도 단점이라고 보이거든요. 수요 예측 결과가 중요하게 작용이 될 것 같은 종목이고, 그리고 메인 주관사가 에스케이증권이고요. 서브는 케이비증권에서 담당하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나우로보틱스입니다. 회사 이름에도 로봇이 들어가 있잖아요. 정체성을 파악을 하셨겠지만 협동 로봇 같은 이런 산업용 로봇을 만들고 있는 기업이고요. 그리고 이십사 년에 흑자를 내기는 했지만 흑자 규모가 굉장히 적었고 미래 실적으로 공모가를 산정을 했더라고요. 그러므로 이 종목도 로봇 기업이라는 미래 가치를 기반으로 상장을 추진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시장에서는 로봇 기업들이 고평가를 받고 있고 또한 상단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이 팔백오십억 원이거든요. 사이즈가 작고 유통물량도 약 이십칠 퍼센트로 무난한 수준입니다. 수요 예측 결과가 좋을 것이라고 예상되는데 결과를 기다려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메인 주관사는 대신증권이고 서브는 아이엠증권에서 담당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종목은 원일티앤아이라는 종목인데요. 사업 내용을 보니까 천연가스와 수소 관련된 여러가지 부품과 장치를 공급하고 있는 사업을 하고 있던데 최근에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상단 공모가가 만 삼천오백 원인데 피이알은 약 십사 배로 value가 책정이 되어 있고 시가총액도 천백삼십억 원이니까 사이즈가 크지 않고요.
그리고 유통물량 비중은 약 삼십 퍼센트 정도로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아마도 이 종목은 인기가 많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원일티앤아이의 주관사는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담당합니다. 자, 그리고 사 주차에 청약하는 마지막 종목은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라는 종목입니다. 몸 안에 다친 부위의 세포를 추출을 하고요. 그걸로 치료제를 만들어서 회복시키는 그런 신박한 약물을 개발하고 있던데, 그렇지만 이 종목 또한 신약을 개발하는 바이오 기업답게 미래 실적을 기반으로 공모가를 산정을 했고요. 그리고 이 약물이 아직까지 본격적인 임상시험에 들어가지 않았더라고요. 불확실성이 조금 더 큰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수요 예측 결과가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유통물량은 약 이십칠 퍼센트 정도이기 때문에 유통물량은 일반적인 수준이고요. 그리고 주관사 한국투자증권에서 자진해서 환매 청구권을 부여를 했더라고요. 그나마 안전장치가 있다는 부분은 긍정적이라고 생각되는 종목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오 주차입니다. 딱 한 종목만 청약을 기다리고 있는데 달바글로벌이라는 종목이 코스피로 상장을 추진하고 있거든요. 사월 공모주 중에서는 가장 주목을 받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리고 이십팔 일 월요일부터 청약을 시작하지만 근로자의 날이 오월 일일이잖아요. 환불금을 오월 이일에 돌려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환불기간은 삼 일인 청약입니다. 달바글로벌은 화장품을 만드는 기업인데요. 아마 여기서 만드는 제품을 홈쇼핑에서 한 번은 보셨을 텐데 이 미스트가 주력 제품이거든요. 굉장히 잘 팔리면서 이 회사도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닌가 생각됩니다. 여하튼 상당 공모가 육만 육천삼백 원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약 팔천억 원으로 상장할 예정이고요. 이십사 년 실적 기준으로 피이알은 십육 점 오 배로 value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화장품 종목으로서는 무난한 value라고 생각은 되지만 유통물량 비중이 약 삼십이 퍼센트 정도로 조금 많다는 게 부정적인 요소인데요. 그래서 이 종목 작년 초에 상장을 했었던 에이피알과 약간 닮았다는 느낌이 들던데 수요 예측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사이즈가 큰 종목이지만 미래에셋증권에서 단독으로 주관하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사월에 청약을 기다리고 있는 종목들을 간단하게 만나보았는데 사월에는 총 아홉 개 증권사가 주관을 담당하더라고요. 그 중에서 한국투자증권과 대신증권은 두 종목씩 주관을 하니까 우선적으로 계좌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코스피로 상장하는 달바글로벌을 주관하는 미래에셋증권은 아마 다들 보유를 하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없다면 미리 준비를 해둬야 되는 그런 증권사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사월에도 공모주 시장 계속 좋은 흐름이 연결되길 바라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저도 구독자 여러분들의 염려 덕분에 건강을 조금씩 회복하고 있지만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사월 한 달 건강하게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